창업하라 하지만 이게 어디 말처럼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래도 내가 재미있고 또 즐거운 아이템으로 치열한 창업 생태계에서 승승장구하는 스타트업 기업들이 있습니다. 정은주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두툼한 입술과 금발곱슬머리, 부산의 먹고 보고 즐길 거리를 SNS 구독자들과 공유하는 가상 캐릭터 부산언니입니다. 캐릭터 탄생 4년 만에 구독자 50만 명을 돌파하면서 부산관광 홍보대사로도 선정됐습니다. 부산언니의 성공 비결, 대표와 직원 모두 스스로 즐기면서 콘텐츠를 만들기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저희 회사에 있는 직원분들이 자기가 스스로 좋아하는 것, 즉 부산에서 제대로 놀고 먹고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자기 스스로가 좋아하는 것들을 올렸기 때문에.
빌보드 차트에도 등장하며 화제를 모은 글로벌 콘텐츠 제작사 스마트 스타트의 상어가족 동요입니다. 상어가족은 노래뿐 아니라 국내 어린이 뮤지컬 최초의 해외 진출, 유튜브 조회수 20억 뷰 돌파 등 어린이 콘텐츠로 신한류를 이끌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설립 10년이 채 안 된 스타트업의 세계 진출 역시 창작자의 즐거움이 그 시작이었다는 설명입니다.
재미있고 즐거운 것들, 그런 행복한 것들을 같이 느껴주시는 것 같고, 부모님, 또 할아버지, 할머니, 고모, 삼촌, 이모도 같이 공감을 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것이 아닌가.
이 같은 스타트업의 성공 사례를 비롯해 새로운 먹거리 창출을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미래전략 세미나가 벡스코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도시재생부터 문화공연 사업, 관광산업 트렌드와 전망까지 11개 분야 전문가 50여 명의 강연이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MBC 뉴스 정은주입니다.